자, 다음에 discordant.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불협화음에 귀에 거슬리는 discordant. 별표 칠게요. 참고로 odd라는 단어 있잖아요. Odd, odd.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odd라는 단어 뜻이 뭐예요? Odd. 이상한 기이한. 홀수예요? 짝수예요? 홀수. 근데 얘가 이런 게 있어요. Odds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런 거. 불화, 가능성, 역경. Odds. 그래서 시험에 잘 나온 표현은 두 가지예요. At odds with, 누구누구와 불화하여. 잘 안 맞아요. 공무원 기출은 odds and ends가 기출입니다. 자, 똥사네. 이게 기출. 이거 적어볼게요. Odds and ends. 자, 똥사네. 이게 밑에 나왔네요. Inconsistent. 다시 해볼게요. 아까 제가 consist with 뜻이 뭐였죠? 아까 뭐뭐와 일치하다. 그래서 형용사 consistent 이렇게 많이 쓴댔어요. 일치하는 뜻이죠. 그래서 inconsistent가 일치하지 않는 거예요. 독해서 좀 많이 씁니다. 이 단어. 별표 칠게요. Discrepant 우리 별표 칠까요? 모순된. 다시 한번. 여러분 아까 했던 거 discreet 뜻이 뭐예요? 신중한. 신중하지 않은 무슨 discreet? Indiscreet. 좀 어느 정도 외우신 것 같네요. 신중하지 않은, 그러니까 경솔한 할게요. 각각의 누구죠? Discreet. 이렇게 외웠잖아요. RET 각각의 우리 respective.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외울 것은 그 위에 있는 거 discrepant. 모순된. 얘랑 헷갈려 이제. 그래서 이제 discrepant까지 같이 외웁시다. 모순된. Discrepant. 자, incompatible. 여러분 compatible 뭐예요? Compatible. 호환 가능하고 양립 가능한 거죠. 그게 반대예요. 그래서 compatible. 호환 가능한. 뭐 부품 같은 게 호환 가능하고요. 양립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Incompatible 많이 써요. 이제 앞으로 독해서. 호환 가능 나왔으니까 이거 해볼까요, 여러분? 이거 기억나시는 분 계세요? Intimate, 라틴어 in의 최상급. 소, 아까 너무 잘 알아. 친근한. 그렇지. 그리고 동사할 때는 이 뜻이 있어요. Allude 기억나시는 분? 그렇지. 암시하다 뜻이 있어요. 적으세요. Intimate. 라틴어 in의 최상급. 속 안까지 너무 잘 알아. 친근한, 암시하다. 자, allude의 명사 누구예요? Al? 그렇죠. Allusion. 얘는 암시. 이 intimate랑 헷갈린 단어가 intimidate 뜻 기억나십니까? 그렇지. 위협하다. 무슨 beat? 그렇죠. Browbeat.
In, 아니란 뜻이 있고요. Timid, 소심. 안에다 소심은 없는 거야. 위협하다. 공무원 기출은 browbeat, intimidate, browbeat. 자, incongruent도 좀 중요합니다. 별표 칠게요. 좋아하지 않는, 부적당한. Incongruous도 중요해요. 별표 칠게요. 좋아하지 않는, 모순된. Inept 별표 칠게요. 서투른. 여러분, adroit은 무슨 뜻이었죠? 능숙한. 그럼 반대로 능숙하지 못한. 그쵸. Maladroit. 서투른. Mal은 얘는 mal은 뭐의 어원이 있다? Bad. 여러분들 탈경찰 됐어요. 이제 경찰 넘어섰어요, 여러분들. 서투른 경찰에 어울리지 않아요, 이제. 자, 그래서 maladroit는 서툰 뜻이죠. Clumsy. All. 그렇지. 서투른. 그게 나온 게 inept예요. 서투른 거야. 여러분들이 추후에 inept 다 외우시면은 inert도 외우세요. 무기력한. 얘랑 헷갈릴 거예요, 이제. 추후에. Inert. 지금 현재 0824는 프라이빗 클래스는 이제 앞에 이제 국가직이든 사회복지든 이제 학교생들 좀 많이 나왔거든요. 여러분들이 유종의 미를 거둬주세요. 경찰 2차가 제일 마지막이니까.
아, 10월에 있잖아요.
10월에요?
딴 선생님 있잖아요.
사회복지도 있을 수 있지만, 사회복지도 잘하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오고 있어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흐름이 이어주세요. 오케이. 자, 다음에 out of keeping. 어울리지 않는 별표 치겠습니다. 이거 혹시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In place. 제자리에 있는 거야. 적절한. 반대는 무슨 place? Out of place. 뜻이 뭐예요? 부적절한. 둘 다 기출. 부적절한. In place. 그리고 out of place. Unbecoming. 여러분 많이 배웠죠? Become은 삼형식 때 어울리다 뜻이 있다고 했죠. 얘의 특징은, 독특한 특징은 뭐였을까요? 그렇죠. 수동태 불가. 어울리다. 타동사인데 수동태가 안 되는 것도 누가 있죠? 그치. Have, 부족하다. Lack. 그리고 닮다. 그렇죠. 적을게요. Have, 가지다. Lack, 부족하다. Become, 어울리다. This shirt because you. 이 셔츠 너에게 어울린다. Resemble은 타동사인데 수동태가 안 된대요. 뭐 경찰에서는 참고만 하세요.
근데 resemble 좀 중요하죠, 여러분? Resemble은 무슨 문법적 특징이 있을까요? 자동사의 타동사예요? 타동사, 전치사 누구와 함께 쓸 수 없다? 그치, with. 안 되죠. 타동사니까. 누구누구와 닮다. Resemble은 또 뭐가 안 된다고 하죠?
진행,
Be동사 플러스 ing 진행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시험에서 I'm resembling your father. 이상하다. <laughs> I'm resembling. 나는 닮아가고 있는 중이다. My father라고 할게요. <laughs> 자, 나의 아버지 닮아가고 있는 중이다. 근데 이게 될 때가 있어요. 언제죠?
모르,
그렇죠. More and more. 탈경찰이네요. Resembling my father. 그 다음에 more and more. 점점 더 gradually. 경찰에서 이 정도까지 안 낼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아셔야 할 것은 resemble 진행시 못 쓰지만 지금처럼 일시의 뜻을 나타내는 more and more가 gradually 돼요. 근데 그냥 resembling 하면 안 됩니다. 또한 resemble은 수동태가 안 된다고 합니다. 자, 밑에 나왔군요. Out of place 별표 치세요. 부적절한 거. 그러면 in place는 적절한 거. 이것도 기출이에요. In place 별표 칠게요. 적절한. 그럼 밑에 왠지 없을 것 같은데 없다. 여러분, due는 뜻이 뭐가 있었죠? 만기가 된 출산 예정일 적절한. 반대로 부적절한 무슨 due? 그쵸. undue 기출. 부적절한. undue 부적절한. 전치사로 due to는 뜻이 뭐였죠? 뭐뭐 때문에. Be due to 부정사는요? 뭐뭐 할 예정이다. Be due 전치사 to는 다시 뭐뭐 때문에 뜻입니다. 주어는 뭐뭐 때문이다.
저,
네.
비도 어떻게 돼?
아, 요거는 to 부정사면 동사 원형이 올 거고, 전치사 to면 명사나 동명사가 오겠죠? 이렇게. 명사 또는 동명사입니다. 자, 다음에 그로테스크 중요합니다. 그렇게 칠게요. 터무니없고 이상하고 기괴한 것.
터무니없는 하면은 밑에 나왔구나. 자, nonsense dribble 별표 치세요. nonsense dribble. 자, 허튼 소리입니다. 드리블 별표. 여러분, 이거 아시죠? make sense 뜻이 뭐예요? 이치에 맞다. 저 사람 원빈 닮았어. It doesn't make sense. 말도 안 돼, 할 때. 자, 공무원에서는요. 첫 번째, hold water. 이치에 맞다. Stand to reason. 이제 요 세 가지 암기할게요. 다 이치에 맞다 뜻입니다.